방미의 뉴욕 일기장, 지금으로부터 14년 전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펼쳐드리겠습니다. 방미의 뉴욕 일기장, 오늘은 뉴욕 맨하탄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2006년에 들어서 처음으로 뉴욕에 다녀왔다. 이제 곧 시작할 사업에 필요한 물품과 자료들을 구하고 요즘 뉴요커들의 패션을 보고 또 새로운 음식들을 경험하고 많은 생각들을 하고 아이디어를 가지고 돌아왔다. 나는 뉴욕을 알리고 패션을 전달하고 싶어서 왕성한 활동을 할 때 특이한 아이디어들을 모두 뉴욕에서 보고 듣고 준비해서 한국의 많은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다. 물론 나를 기억하는 사람들은 정말 개성이 강하고 특이하다고 응원해주는 팬들도, 너무 노골적인 표현과 스페셜스러운 의상에 불만을 표시하는 팬들도 많이 있었다. 나는 국내에서 처음으로 귀에 wireless 마이크로폰을 착용하고 외국인 댄스와 춤을 추기도 했었다. 1987년 이렇게 춤을 춰봐요. 사랑과 평화의 작곡에 마이클 잭슨 동생 재닛 잭슨이 미국에서는 처음으로 비디오를 통해 보여줬던 모습을 내가 그대로 TV에 재현하기도 했었다. 당시 나는 노래는 나의 천직이요. 그 다음 좋아하는 일은 바로 부동산을 파악하고 새로운 집을 보고 인테리어도 공부하며 부동산 매입을 하고 시세 차익과 재투자 등 내 two job에 속한 일들이었다. 이번 뉴욕 일정은 너무 추워서 뉴욕 스토리에 소개할 맛집, 의상샵 등 촬영이 너무 힘들었으나 25년 동안 사진 찍기 싫어했던 나는 내 홈페이지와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와 즐거움을 주려고 노력했다. 나는 뉴욕에 살았고 뉴욕에 살면서 지내던 집과 수집품들을 이번에 정리했다. 뉴욕에는 존 F 케네디 공항과 뉴워크 공항이 있다. 뉴욕에 들어가기에는 존 F 케네디 공항이 좋다. 장기 체류를 목적으로 오는 사람들은 준비하고 오는 것이겠지만 공항에서 누구와 만나 어디로 숙소를 정하는가에 따라 뉴욕에서의 첫 번째 행로가 정해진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모여 사는 곳은 중심인 맨하탄에서 한참 떨어져 있는 플러싱, 퀸스, 브루클린, 롱아일랜드 등 이곳에 이민자, 유학생, 장기 체류자들이 많이 모여 산다. 이유는 하나, 맨하탄에 살고 싶으나 집 렌트비와 물가가 비싸서 일자리가 없어서 영어가 안 돼서 등등이다. 서울에서 살면 강남의 교통, 학군, 백화점, 병원, 음식점, 패션샵 등 살기 좋은 곳이기에 모두 강남을 선호하듯 뉴요커들이 모여 사는 맨하탄 중심은 그만큼 값을 치를 만하다. 인터넷이 필수가 된 요즘 젊은 사람들은 참으로 약아져서 인터넷에 그들만의 자체 커뮤니티 사이트를 만들고 그곳에서 룸메이트를 구해 약 2,000불 정도의 스튜디오를 반씩 나누며 서로가 공생공존을 한다. 그들은 룸메이트와 혼자 내기에는 벅찬 방세나 인터넷, 전기세 등을 서로 반씩 부담하고 전혀 모르는 새로운 상대를 만나 새로운 경험을 하는 것도 인생에 큰 도움을 받고 있다. 내가 그토록 맨하탄을 고집하는 것은 뉴욕에 와서 한국 사람들과 함께 생활하려고 온 것이 아니므로 언어와 미국 생활을 익히려고 유학을 왔거나 이민 온 사람들이므로 더 바쁜 세상 다른 경험을 하려면 조금 더 투자해서 한국 교회, 슈퍼, 병원, 옷가게, 음식점 등 좁은 곳에 한국으로 이루어져 있는 곳은 피하는 것이 좋다라는 것이 내 생각이었다. 젊은 시절을 말하는 겁니다. 또 중요한 것은 맨하탄에서 플러싱, 퀸스 등지로 가려면 지하철로 거의 1시간 이상을 타고 또 걸어 나오고 버스를 타고 왔다 갔다 하는 시간만 대략 4시간을 하루에 길에 버려야 하기 때문이다. 앞에서도 얘기했으나 맨하탄은 너무 광범위해서 하루 시간이 부족하다. 이번 뉴욕 일정 동안 나는 업타운과 웨스트 쪽은 가보지도 못하고 이스트 쪽만 2번 갔는데 시간이 다 갔을 정도로 바빴다. 공항에서 친분 있는 어떤 분들을 만나던 선택은 본인이 해야 하므로 어떤 말을 들어도 뉴욕에 온 이상 맨하탄에서 한번 부딪혀 보겠다 생각하고 오기를 바란다. 좋은 룸메이트를 만나 렌트비를 반으로 줄이고 또 식당을 가면 팁을 주고 그리고 tax를 내고 이런 한국보다 비싸지만 찾아다니다 보면 좋은 식당, 군데군데 세계에서 내놓으라는 싸고 맛있는 외국인 식당들이 많이 있으므로 많은 곳을 발견해야 한다. 그렇게 새로운 음식들을 경험하고 학교, 박물관, 뮤지컬, 연극, 미술, 패션이 모여있는 세계 문화의 중심 맨하탄에서 세계로 가는 길을 연구하고 진로를 정하기를 바란다.